음력 일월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월 달에 가급적이면 이사를 가시는 것도 어, 정초부터 이사를 가는 건 운이 썩 좋지 않습니다. 가구를 바꾼다든지 어? 아니면 너무 남이 줄고 중고 물건을 들어온다든지 하는 거는 좀 운이 막힐 수가 있습니다.
좀 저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좀 하면은 좋은 것, 새 운을 받는데 좋은 뭐 이런 뭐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운이라는 거는 정월 달에 일월 달에 음력 일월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월 달에 가급적이면 이사를 가시는 것도 어, 정초부터 이사를 가는 건 운이 썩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월 달에 어? 가구를 바꾼다든지 어? 아니면 너무 남이 줄고 중고 물건을 들어온다든지 하는 거는 좀 운이 막힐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내년에는 어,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지 않았어요? 그러니 어, 올해 어, 십이월은 썩은 달, 어정섣달이라고 하죠. 웬만하면 집안에 조금 깨진 그릇이 있나, 어? 안 입는 옷이 있나, 어? 집안에 어, 예를 들어서 남이 책이라도 너무 쓸데없는 거를 많이 갖고 들어오지 않았을까 했던 것은 좀 올 십이월 어정섣달에 좀 정리해서 조금 분리수거함에 어, 버리시고, 내년에는 너무 이렇게 중고 물건 많이 갖고 들어오지 마시고, 물건을 갖고 들어와도 일, 이, 삼월 달을 피해서 갖고 들어오시는 거는 괜찮은데 정월 달부터 너무 과다하게 어, 물건을 사들이는 거는 운이 막힐 수가 있다 하니 여러분들 이런 거는 조금 어, 참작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 그래서
어, 새해가 되면 사람들이 뭔가를 되게 사고 싶어하고 꾸미고 싶어 하잖아요.
어, 그렇죠. 어.
근데 그게 썩 좋은
이제 그걸로 정월 달부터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이거 뭐지? 명품백을 하나 샀는데 이걸로 일 년 내내 땡깔 수 있어. 일 년 운이 그거 하나로 끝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은 가급적이면 정월 달에는 어, 뭐를 사들이지 않고, 특히 남의 물건은 갖고 오지 않고, 또 이사도 정월 달에 웬만하면 피해서 갔지 정월 달에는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정월 달에는 어, 정월 열나흔 날, 그래서 방생들을 가지. 그래서 저희도 어, 모시는 신도분들과 함께 정월 열나흔 날 방생을 갈 거예요. 이제 용왕줄을 끼고 들어 방생을 갔다 오면 좀 운도 들어오고 또 그동안 내가 어, 잘못했던 것도 좀 거둘 수가 있고, 그래서 방생을 갔다 올 거거든. 그러니 정월달 한 달에는 운이 정말 좋아서 내년에는 코로나 변종 때문에 힘들어질 수 있거든. 그냥 물건 막 내년에 경기가 돌아가지 않을까 해서 막 물건 이제 바꿔야지. 정월달 됐으니까 기분 업그레이드 시켜갖고 하시는 거는 조금 삼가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셨죠?
혹시 이제 인테리어를 한다고 막 이게 배치를 막 바꾸고 막 이러잖아요.
음, 근데 이제 인테리어를 한다고 배치를 바꾸면 이제 너무 있잖아요. 이렇게 가구도 몸살을 겪거든. 이 가구도 숨을 쉴 시간을 줘야 돼. 인테리어를 한다고 너무 가구를 많이 옮기는 것도 가구가 싫어해요. 몸살을 겪고 지겹다고 해. 어? 그러니 그것도 동법이라고 하거든. 그리고 또 정월달에는 가구를 옮기는 것도 아니고 너무 심하게 뭐 불가피한 일도 있겠죠. 불가피한 일도 있는데 가급적이면 어, 너무 심하게 가구를 옮긴다든지 또 정월달부터 뭐를 막 갖고 들어온다든지 하는 거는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